반갑습니다. 키움티비의 김덕희입니다. 아, 미용인들이 아침 저녁으로 열심히 일하기 때문에 아, 뉴스를 놓치거나 이 경제의 흐름에 대해서 여러분이 혹시라도 놓칠까봐 아, 이 방송을 한번 짚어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이 방송을 합니다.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 세상이 어떤 방향으로 바뀌는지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그것에 대한 관점이 없으면 자꾸 잘못된 선택을 하는 경우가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지금도 지금 오픈해야 돼요 막 이렇게 하는데 단적으로 오픈해야 되느냐 안 해야 되느냐가 아니라 내 상황이 준비되어 있느냐에 의해서 결정되기 때문에 답변이 어려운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사람은 꼭 오픈을 해도 된다라고 제가 후반부에 제시를 해드릴 겁니다. 그렇지 않은 분은 지금 설명하는 경제의 흐름에 대해서, 향후 흐름에 대해서 이해하시면 지금 사업의, 사업의 출점이나 아니면 폐업이나 지금 어떤 방향성을 여러분이 잡는 데 도움이 될 거라는 거죠. 네, 옆에 있는 도표를 보시면서 한번 제 얘기를 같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십구로 인해 생기는 시나리오별 세계 경제 전망률입니다. 이거에 맞물려서 한국 경제가 같이 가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러면 도표에 파랑색을 한번 보면, 파랑색을 보면 이천이십 년도에 코로나가 확산이 지속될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런 상태들이 십이월 달까지 끊기지 않고 계속 갈 경우에 해당이 돼요. 자, 근데 이것을 여러분이 잘 관심 있게 봐야 되는 이유가 최근에 재난본부에서 이게 올해 계속 지속될 거라는 시그널, 메시지를 은연중에 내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장기적으로 갈 수 있다. 그래서 일상생활을 하더라도 이것을 생활 방역을 하면서 계속 갈 확률이 있다라는 것을 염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제가 일전에 방송에서도 얘기했지만 무작정 움츠리고 있어서도 안 된다라는 거죠. 코로나가 풀리면 우리가 좋아지겠지라는 거로 무작정 기다리면 안 된다. 이것이 지속될 수 있다라는 것을 한번 여러분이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보시면 이천이십 년도에 지금 이제 음, 사월, 오월 최고 경기가 어려워질 것은 오월, 유월, 칠월로 봅니다만은 지금 우리가 사월, 오월 이제 사월에서 오월 넘어갑니다만은 아직도 바닥은 안 찍었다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지금이 손님이 없는 것은 경기가 없어서 없는 것보다 이 갑작 코로나에 의해서 두려움, 경계 심리 때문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않기 때문에 생긴 현상이죠. 그런데 이것이 이 코로나와 겹쳐서 경제적인 지출이 주는 경우에 나타나는 현상들은 앞으로 나타난다는 겁니다. 아직도 그러니까 경기가 어려워서 나타나는 현상은 없다. 그러면 그것이 진짜로 나타나게 되면 진짜 어려움은 그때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어, 코로나가 지속될 경우에, 올 연말까지 지속될 경우에 우리가 이천이십 년도는 쭉 어려움을 겪고 완만한 상승세를 가지만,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도에 가더라도, 가더라도 마이너스 이 퍼센트 성장입니다. 마이너스 이 퍼센트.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이 퍼센트, 삼 퍼센트대 성장하다가 마이너스 이 퍼센트니까 사 퍼센트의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이건 엄청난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천이십 년도에는, 어, 한 일 점 칠팔 퍼센트 정도로 약간, 어, 마이너스입니다. 마이너스 일 점 칠팔 퍼센트 정도로 상향이 됩니다만은 계속 어려워요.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 그래도 마이너스 일 퍼센트, 영 퍼센트대도 못 올라갑니다. 그럼 이걸 보더라도 적어도 이, 삼 년 동안의 마이너스 성장을 계속한, 그러니까 대한민국에서는 경험해 보지 않은 어려움이 계속될 수 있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자, 그럼 다음 수를 보면 거기 보면 빨간 그래프가 있습니다. 빨간 그래프는, 어, 코로나가 이제, 어, 오월, 유월에 잡히고, 어, 다시 내년도에 다시 확산이 될 경우입니다. 그때는 지금 그래프에서 빨간 그래프예요. 그러면, 어, 내년도에도 급격히 어려웠다가 또 회복되는 증, 어, 현상이 나타납니다만은 지금 파란 선보다도 더 어려움을 겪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올해 끝난다 그러면 그래도 난수지만 이것이 내년까지 연결된다라고 하면 세계 경제는, 우리 경제는 정말 어려운 수에 직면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째, 마지막에 검은 선을 보면 이 두 가지가 겹치는 경우예요. 즉 올해 코로나십구가 십이월 달까지 지속되고 그것이 내년도까지 지속되는 이 년 동안 세계 경제를 묶어놓는 최악의 상황입니다. 이 상황도 우리는 대비를 해야 되고, 어, 세계 경제학자들은, 즉 아이엠에프는 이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자료는 세계 아이엠에프 기구에서 제시한 자료입니다. 그러니까 근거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경우에는 까만 선을 보면 무려 마이너스 내년도에 마이너스 칠 퍼센트까지 떨어집니다. 그래서 세계 경제, 그러니까, 어, 천구백삼십 년대 전후에 있었던 세계 공황과 맞먹는 우리 인간이 경험해보지 못한 최악의 상황이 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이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사 년에 경기가 회복되더라도 마이너스 사 퍼센트입니다. 정말 어려운 상황이 계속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코로나 때문에 멈춰 있다가 사람들이 조금 움직이니까 어, 사람이 움직여요, 잘 돼요 라고 생각하지만 실질적인 여파는 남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상황에 대처를 하셔야 되지만 새로 출점하시는 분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지금을 보시면 안 된다고요. 그래서 이런 경우 외에는 절대로 하지 마라. 샵을 창업하지 마라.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첫 번째는 자기 고객이 확보가 정확히 돼 있는 경우에요. 내 고객이 샵을 창업하더라도 그 숫자만큼 한 달에 삼백 명 아니면 이백 명을 할 수 있는 고객이 확보가 백 퍼센트 돼 있다라고 확신하는 사람. 많진 않아. 이런 사람이 덜어 있단 말이에요. 즉 자기 손님이 있는 사람은 상관이 없습니다. 물론 어려움이 있겠지만 그래도 오픈할 만하다. 왜? 제반 임대, 임대료나 권리금이나 이런 부분이 낮아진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기 고객이 없더라도 온라인으로 자기를 브랜드하고 홍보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사람, 다시 말하면 그동안 그걸 통해서 손님 확보의 경험이 있던 사람입니다. 그거에 대한 확신, 검증이 돼 있는 사람은 그래도 오픈하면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떤 고정비 지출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내 건물이나 내 상가가 생긴 경우입니다. 이때 과도한 임대료나 이자를 내지 않는 경우에 내 건물이 있는 경우는 내가 적은 규모로 알지게 샵을 해볼 수 있는 경우입니다. 제가 제시하는 경우는 이 세 가지를 제외하고는 오픈을 미루어라 라는 거예요. 더 준비하고 공부하고 미루어라. 그래도 얼마든지 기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픈을 준비하고 하시는 분들이 아직 어려워지지도 않았는데 좋아진다는 생각으로 오픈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물론 모두 그런 건 아니겠습니다만은 이 순간의 선택을 잘못해서 어려움을 겪는 미용인이 있을까봐 안타까워서 그런 오류를 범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오늘 방송을 준비한 겁니다. 생각보다 경기는 그렇게 빨리 회복되진 않을 거다. 실질적으로 경기 지표가 좋아지는 거는 멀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전체적인 세계 경제 흐름, 우리 경제의 흐름을 이해하면서 사업적으로 대처하시고 그냥 마냥 기다리지 마시고 이런 상황에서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방법들을 끊임없이 모색하셔야 됩니다. 방법이 있다라는 거죠. 그걸 자꾸 찾으셔야 됩니다. 자, 늘 여러분을 방향을 제시해주고 여러분을 염려하는 미용인의 방송입니다. 키움티비의 김덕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